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카카오톡 게임별 텐바이텐 클래식이란 게 새로 게임이 나왔더라고요. 카카오톡 게임별은 뭐 옛날에 나왔는데, 옛날까지는 아니고 뭐 1년 전? 그 정도에 나왔는데, 자, 그 중에서 이제 예, new라고 써있죠. 텐바이텐 클래식이라고 이제 뭐 테트리스랑 뭐 비슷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여기 들어가시면은 요런 식으로 이제 카카오 게임 스낵 뜨고 요 화면이 뜰 겁니다. 근데 저는 이거를 몇 번 안 해봤어요. 그래가지고 최고 점수가 269점밖에 안 되는데, 그러면 다른 사람 랭킹 볼 수 있던데. 이런 식으로 뭐 테트리스랑 비슷한 건데, 뭐 테트리스는 뭐 떨어지는 거랑 이거는 제가 그냥 맞추는 거 이런 건데, 탈락이 되려면 이제 만약에 요거를 엿다 놨어. 아니, 여기 다 이렇게 꽉 차 있고 여기 위에도 다 꽉 차 있다고 생각해봐요. 그리고 이제 요걸 엿다 놨어. 그러면 이제 요거를 이제 놀 자리가 없잖아요. 5칸짜리를. 이제 놀 자리가 없다면 게임 오버가 되는 거야. 아, 이거 엿다 놨어야 되는데. 요거는 신중하게 생각해야 돼요, 이거. 요런 식으로다가, 오케이, 이거 한 줄, 아, 이거 안 되구나. 이거는 이제 한 줄을 맞춰야 이제 다 사라지기 때문에. 오케이, 한 줄. 오, 9칸짜리. 오케이. 그리고는 여기다가, 오케이. 260 몇 점이었지, 내가? 일단은 260점까지만 가볼게요. 갈 수 있을라나? 잠깐만. 이거를 여기다 놓고, 여기다가, 오케이. 요거를 여기다 놓고, 아, 이거 어디다 놓지, 이거는? 이거 놀 자리가 없으니까 그냥 여기다가 여기다 놓고, 한 줄 거의 완성이 됐습니다. 한 줄, 오케이. 요거는 텐바이텐 클래식을 하면서 이건 말할 게 요거는 여기다 놔야겠다. 요 말밖에 할 게 없어. 잠깐만, 나 잘못 놨어. 나 저따 놓으면 안 되는데. 잠깐만. 이거 놀 데가 있어요?
아, 여기 있구나. 아우, 없는 줄 알았네. 맞춰놓고 일단은 여기 없으니까, 여기 없으니까 요거 4칸짜리를 어디다 놔야 되는데, 4칸짜리를 어디다 놔야, 이제 세로로도 이제 줄이 되거든요. 세로로도 잘 생각해 봐야 돼요. 이거 어디다 놔야 되지? 이거 분명히 어딘가에 있을 거야. 그러면 게임 오버가 되거든요. 이거 놀 자리가 없으면은. 가로로도 한번 생각해보고, 가로는 일단 없는 것 같은데. 일단 이거를 엿다 놓으면 망해요. 어디다 놔야 될까? 어디다가 놔야 될까요? 야, 179점까지 왔는데. 아, 설마? 아, 어디지? 세로로도 없는 것 같은데요? 세로로도 될 곳이 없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아니, 분명히 포기. 포기했다. 이런 식으로 이제 놀 자리가 없으면은 이제 이렇게 되는데, 이따가 오케이. 벌써부터 한 개짜리 나오면 어떡하냐. 처음에는 그냥 막 해도 됩니다. 또 9칸짜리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또 9칸짜리. 왜 이렇게 9칸짜리 많이 나오냐? 또 이것도 9칸짜리네? 와, 이거 놀 자리 없는데 이제? 거의?
아니, 놀 자리 이제 거의 없단 말이야. 잠깐만. 이거 벌써부터 탈락하겠는데? 야, 이거 어디다 또 놔야 돼. 이거 어디다가. 오케이! 여기다, 여기다. 오케이. 야, 한 방에 세 줄. 이런 식으로 이제 무조건 게임 오버가 안 되는 이상은 정답이 무조건 있어요. 이거는 그냥 여기다 밖에. 어? 잠깐만, 이거. 이거는 여기다가. 오케이, 한 줄. 망할. 아, 이런 망할. 자, 다시 시작해보도록 하죠. 아니, 계속 처음에 첫 번째가 나와. 처음부터 왜 이렇게 계속 한 칸짜리가 나오죠? 한 칸짜리는 좀 마지막에 나와야 되는데 벌써부터 아칸 나오면 어떡하니. 오케이. 요거 그냥 놀 자리가 없으니까 그냥 여기 한 칸은 여기다 놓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, 세 줄 또 한 방에. 이거는 여기다가 오케이. 세 개짜리는 여기다가, 아, 여기 한 칸 비었구나. 어우, 깜짝 놀랐네. 놀자리가 지금 특히 없어요, 지금. 지금 주의해야 되는데. 아우, 아직까진 괜찮아요. 어? 우와, 이거 왜 이렇게 됐냐? 저 분명 이거 보라색 이거 아래다 놓으려고 했는데, 아, 망할. 아, 진짜 잠깐만, 이러면 안 되는데. 오케이, 오케이. 어우, 괜찮아. 오케이. 잘 생각을 해봐야 돼. 이거를 여기다 놓고 생각을 잘 해야 돼요.
오케이. 지금 최고 기록이 269점이거든요. 아까 보고 왔어요. 269점. 오케이. 최고 기록. 나이스. 신중하게, 신중하게. 어? 망, 아. 290점. 290점이야. 만점 뭐야? 만점이 뭘까? 나 지금 500점도 못 가고 있는데. 만점이 뭘까? 여러분, 만족이, 아, 만족이래. 만점이 뭘까요? 자, 그냥 광고는 건너뛰기. 어? 아니, 왜 저 진짜 세 칸짜리 저거 진짜 왜 계속 저기다 놔줘. 솔직히 이번 판은 최고 기록 못 갈 것 같습니다. 아, 나오는 게 좀 불길한데? 오케이, 그래도 한 줄. 또 한 줄. 오케이. 이럴 때 한 칸이 남아줘야지. 한 칸은 계속 왜 아까 처음에 나와주냐고. 오케이. 벌써 100점 넘었죠? 여기다가 아, 저 또 잘못 났어, 이거. 나 보라색마다 왜 이렇게 계속 저러냐? 보라색이 이게 바로 보라색의 악몽인가? 자. 아, 이 놀자리가 여기밖에 없어. 잠깐만, 이걸 졌다 놓으면은 이걸 놓을 자리가 없는데? 내가 있나? 아, 이거 잠깐만, 이거 놓을 자리, 아, 잠깐, 이걸로 뭐 한 줄을 맞춰야 돼. 한 줄을 이걸로 맞추려면 없는데? 아니고.
어디 있을까? 한 줄을 이걸로 맞춰야 되는데. 아, 미치겠네. 에이, 모르겠다. 응? 뭐야? 놀자리가 있다. 아, 여기 있었네. 이렇게 있었네요, 여러분. 아, 이런 젠장. 이런 젠장. 왜 이러니, 왜 이러니? 자, 이걸로 또 한 줄을 맞춰야 돼. 아, 잘못 났어. 잘못 났어. 자, 마지막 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지막 판은 더 신중하게. 원래 마지막이 제일 잘 돼야지. 왜 이래. 이거 어디다 놓을까요? 그냥 여기다 놓자. 여기다가, 여기다가. 나 너무 막 노는 거 아니냐, 지금? 나 잠깐 너무 막 노는 거 같은데? 야, 한 줄 왜 이렇게 안 되냐? 너무 불길한데? 오케이, 오케이. 어우, 다행이다.
오케이. 요거는 이게 놀자리가 있다고? 아, 여기 있구나. 오케이. 오케이. 여기다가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여기 놀자리를 여기다가 놓고 이거를 여기다가 놓자. 그러면 야, 또 9칸 나오면 나 어쩌라는 거야. 이렇게 하면 되지. 안 되네? 9칸이 될 데가 없는데 이제. 어딨어? 야, 이거 둘짜리가 어딨냐? 아, 여기 있네. 여기 있네. 이걸 여기다가 두고 여기다가 9칸짜리 있었네? 100등이 3766이야? 야, 난 그럼 몇 등이냐? 나 290점인데? 야, 100등이 3766점이면은 나는 한 1000등 되는 거야? 난 한 600등 되는 거야, 600등? 아이고, 멀었네. 난 멀었어. 자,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만 쿡쿡 눌러주시고, 이거 꽤 재밌는 것 같아요. 예. 여러분들도 이거 공짜니까 그냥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. 텐바이텐 클래식이라고 아주 재밌는, 예, 테트리스 같은 게임이 있어요. 자, 그럼 이만 저는 안녕. 편집을 왜 안 했냐면 저는 이제 롤링스카이 세로로 하는 게임들은 편집은 안 하고 가로로 하는 게임들만 편집을 할 겁니다, 여러분. 자, 그러면 이만 안녕. 여러분, 그리고 전드의 새로운 오프닝을 만들어주세요. 1번 하이하이, 2번 하이요, 3번 요하이. <laughs> 예, 그 셋 중에서 하나를 골라주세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1번 하이하이, 2번 하이요, 3번 요하이. <laughs> 자, 댓글에 이제 1, 2, 3번 그 셋 중에 하나를 적어주시면은 제가 투표를 해가지고 새로운 오프닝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진짜 안녕.